예, 구청장 이재호입니다. 먼저 우리 청소년 진로지원센터의 개관을 우리 삼십사만 구민 여러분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 청소년 여러분은 우리 국가의 또 우리 인류의 미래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진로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해주는 이런 행정의 모습이 조금은 아쉬웠다라는 생각에 이제 인천에서 유일하게 단독 건물로 우리 청소년들의 진로를 지원하는 이런 센터를 개관하게 됐습니다. 교육 일 번지 청소년의 미래를 걱정하는, 함께 걱정하는 이런 우리 연수구의 행정이 인천을 또 우리나라를 전 세계에 널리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위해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는데요. 우리 민경우 의원 국비 칠억을 갖다, 어, 어, 보내주신 이런 모든 것이 그 시발점이 됐고, 우리는 이에 행정의 노력을 담아서 이십이억에 가까운 예산으로 오늘 개관을 하게 됐습니다. 청소년 여러분, 여러분의 꿈은 연수구의 꿈이고 또 인천의 꿈, 나아가 미래의 꿈입니다. 여러분 파이팅 하십시오. 파이팅!
연수구 청소년 진로지원센터의 개관을 축하합니다. 어, 진로지원센터가 이번에 새로 개선된 만큼 많은 청소년들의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연수구 청소년 진로지원센터의 개관을 축하합니다. 어, 앞으로도 아이들에게 유익하고 알찬 프로그램들을 많이 만들어주시길 바라요. 네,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연수구 청소년 진로지원센터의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밝고 행복한 청소년들의 미래를 위해서 힘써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연수구 청소년 진로지원센터의 개관을 축하드립니다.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됐듯이 다른 청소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청소년 진로지원센터의 개관을 축하합니다. 이천십팔 년에도 더 많은 학생들과 함께 꿈을 이룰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천십팔 년 저도 많이 놀러 갈게요.